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최신식이다 보니까 주차장 폭이 더 넓어요. 이 넓다는 말이 뭐냐면, 원래 이전에는 이제 차들이 작고 이랬기 때문에 이 미터 삼십, 이 점 삼 미터 정도였는데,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한번 여기 보여주시겠어요? 차 사이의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. 왜냐면 이 점 오 미터 정도의 폭을 잡기 때문에 굉장히 폭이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, 문을 둘 다 열어도 잘 안 닿을 것 같아요.
네, 문을 보실 텐데요.
공동욕실.
그냥 깔끔해요. 깔끔한데 욕조가 들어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욕조 깊이랑 이런 거 한번 볼까요? 아, 새거 냄새가 엄청나네요. 그냥 깨끗한 새거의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. 이제 두 번째 방 한번.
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.
안녕하세요. 동산티비의 박 팀장입니다. 오늘 뭐, 어, 지나가도 돼. 괜찮아. 지나가도 돼. 우리 제가 역곡에서 이런 아파트가 있었나 싶어요. 좀 오늘 제대로 된 아파트 한번 들고 왔습니다. 예, 와 소리 나오죠? 어, 강 피디 역시 와, 느낌이 좋잖아. 제대로 됐어. 아주 제대로 된 아파트. 주차 차단기도 완벽하게 되어 있고, 확실히 형이 느끼는 건 조합원 아파트가 좀 잘 지어. 확실히 잘 지어. 어, 진짜 잘 지는 것 같아. 이거 한번 봐봐. 와꾸 좋지.
어, 지금 유리에 썬팅이 돼 있는 것 같아요.
어, 이거 유리에 지금 썬팅 돼 있는 거 맞아. 유리 자체를 아예 그렇게 만들었고, 다른 건 아니고, 지금 이쪽에 방금 찍은 데 이 라인이 남향이야. 이게 남향이야. 그래서 해가 안 들어올 수가 없는 구조야, 이 구조는. 지상 주차장도 굉장히 좋은데, 내가 어디 있나 지하 주차장이 있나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지하 주차장이 있더라고. 그래서 나 이런 거 너무 지-, 이 진짜 제대로 된 아파트라고 느끼는 게 이런 거. 분리수거장 제대로 완벽하게 되어 있고, 그 다음 경비실에 차단기 아무나 못 들어오게. 이거 역곡이잖아. 역곡이니까 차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정말 괜찮은 것 같고, 이쪽 지하 주차장 와, 좋구만. 좋아 좋아. 어, 지하 주차장 내부 들어가서 찍고 싶긴 한데 그냥 여기는 이제 요런 공간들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. 전기차 충전기 있네요. 저 안에. 지금 방금 봤습니다. 제가 몰랐는데 안쪽에 전기차 충전소까지 들어 있습니다. 총 몇 대 정도 되는지 한번 보고 갈까요, 우리?
전기차 충전기가 현재는 세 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이쪽은 따로 이렇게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곳이고, 이거는 뭐야? 주민 공동시설인가? 주민 공동시설 같은 거, 아, 법적으로 건축법상 이 정도 규모 아파트에는 주민 공동시설을 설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설치한 것 같고요. 이쪽 주민들 쉬실 수 있는 쉼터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. 아, 잘 해놨다, 진짜. 역곡에 이런 아파트가 있었나 싶네요. 내부 들어가서 한번 우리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지하주차장 안 보여드릴 줄 아셨죠? 사실 지하주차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촬영을 안 해드릴 수 없었고요. 일반 뭐 우리 이름을 들어보신 아파트에서 보실 수 있는 지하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최신식이다 보니까 주차장 폭이 더 넓어요. 이 넓다는 말이 뭐냐면, 원래 이전에는 이제 차들이 작고 이랬기 때문에 이 미터 삼십, 이 점 삼 미터 정도였는데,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한번 여기 보여주시겠어요? 차 사이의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. 왜냐면 이 점 오 미터 정도의 폭을 잡기 때문에 굉장히 폭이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, 문을 둘 다 열어도 잘 안 닿을 것 같은데?
예, 문을 양쪽으로 열어도 안 닿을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더군다나 일 호선 역곡역도 다니지만 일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인 온수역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아요. 이제 올라가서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올라가시죠. 아까 바깥에서 보셨던 남향 방향 그대로인데요. 역곡에 이런 제대로 된 아파트가 있었나 싶네요. 시스템 에어컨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을 보고 계시는데요. 거실이 삼 미터 육십 정도 되는 거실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특이하게 여기는 계약을 하는 단위가 십 원 단위까지 <laughs> 있습니다. 십 원 단위까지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것보다 계약금을 넣는 계좌가 경기주택도시공사에 넣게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걱정은 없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뭐야 이거? 냉장고 몇 대 놓을 수 있는 거야? 냉장고 이거 제가 봤을 때 다섯 대 <laughs> 할 것 같고요. 식탁 자리인 것 같고요. 냉장고, 냉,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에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어요. 주방창을 좀 다른 곳보다 크게 뽑았네요. 주방창 크기가 크고요. 저 궁금한 게 지금 우리 여기서 저 끝까지의 거리가 제가 봤을 때 한 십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구 점 사 미터이기 때문에 거의 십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방 베란다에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
조합원 아파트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조명 같은 거 좀 예쁘게 잘 써놨네요. 현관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현관 쪽 거울 이런 거 좋아요. 이런 거 굉장히 실용적입니다. 거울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신발장 잘 되어 있는데요. 들어가서 오, 여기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높은 신발까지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삼연동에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유리 아까 얘기했잖아요. 썬팅 돼 있잖아요. 유리, <laughs> 유리를 썬팅을 해놨어.
아, 밖에서는 안에 잘 안 보이고.
아, 그럼요. 바깥에서 안 보이게 되어 있고, 지금 강 피디 안 보이는 공간 한번 보여줄까? 안으로 들어와 봐. 요거 <laughs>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불까지 넣으실 수 있는 붙박이장 첫 번째 방이었어요. 두 번, 이제 공동욕실 보실 텐데요. 그냥 깔끔해요. 깔끔한데 욕조가 들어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욕조 깊이랑 이런 거 한번 볼까? 아, 새거 냄새가 엄청나네요. 그냥 깨끗한 새거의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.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볼게요. 두 번째 방은 어떤 거야? 잠시만요. 자, 조명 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방 이거 한번 보도록 하죠. 어, 저도 여기에 뭔가 들어와 있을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요. 페이크였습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는 한번 볼게요. 네. 두 번째 방 삼 미터 넘는 폭이기 때문에 침대, 책상, 그 다음에 장까지 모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, 안방인데요. 요즘에 이렇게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를 놓는 게 트렌드인가 봐요. 뭐 티테이블 놓고 이렇게 같이 가볍게 한 잔을, 뭐 차 한 잔 할 수 있는, 그 다음에 여기 일로 와봐. 전동 건조된 것 같은데 이게 송풍까지 되면서 전동 건조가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이건 안 봐도 뭐 실외기실일 것 같고요. 실외기실 대피 공간 같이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곳이 안방인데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. 일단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음, 이제 보통 브랜드 아파트, 막 대기업에서 지은 아파트들, 그 다음 준브랜드 이런 아파트들은 그냥 깔끔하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막 기교를 부리지 않아요. 뭐 개인 건축 이런 데들은 이제 엄청 화려하고 예쁘게 해놓은 거. 그 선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제가 드릴 점수, 위치적인 부분, 역곡이에요. 역곡. 역곡역까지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집은 온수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온수역이 칠 호선 온수역은 서울이잖아요.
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저는 구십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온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. 그 점에서 그 점수를 드렸고요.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초반에 역곡에 이런 아파트가 있었나. 온수역이죠. 칠 호선 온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 가장 최고가 될 것 같고요. 왁구가 굉장히 좋은 제대로 된 아파트였습니다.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